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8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8년식으로 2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금과 리스가 모두 가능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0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033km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레벨 3의 자율주행이 가능한 아우디 A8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